부자들이
물 들여다보는
축하합니다. 뭐 재력이, 저력이 대단하시대.
저는 뭐 저력이, 아니, 저, 우리 박 대표님은 그래도 일곱 표 차로 승리했잖아요. 저는 여섯 표밖에 없거든요. 역시, 역시 재력이 더 강하신 것 같아요.
그 적은 집에서 일곱 표가 큰 게 아니고 큰 집에서 여섯 표가 더 크지. 이거 보면은 우리 의원님들이 국민의 뜻 이걸 잘 반영하더라고요.
예. 참 묘해요, 그죠? 이 대수의 법칙이 이게 잘 작용을 하는 거예요. 혼자, 혼자는 따로 생각을 했는데 모아놓고 보면 뭐가 의미가 있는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생각할 때마다 그런
예, 그런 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주관하는 제일 회 유권자의 날 행사에 있어서 개관식 오엑스에서
예, 예, 예.
박근혜 새누리당 비대위원장, 박지원 민주통합당 비대위원장. 조금 있으니까 이인제 의원이 와요. 갔는데 보니까 거기는 자유선진당 비대위원장.
그래, 그래,
오늘의 <laughs> 대한민국 정치를 정당이 전부 비상 대책을 세우고 있는
음.
진짜 이제 이박 연대합시다.
예. 예.
<laughs>
정말로, 예. 정말로 저 꼭 좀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국민도 우리를 보는 시각이 다르고 이제 우리 국회의원들도 많이 변화 이끌어가야 되고 적응해야 되는데 달라질 겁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뭐 논문 표절 같은 한 의원들 학회에서 그렇게 발표를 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개원하면은 이제 살벌한 얘기부터 시작되는데 윤리위원회 같은 데서 그걸 묻히고 있으면 옛날 같으면은 한번 상정해놓고 윤리위원회 놔두고 그냥 사 년간 끌어버렸죠. 지금은 그게 용납되지 않아요. 한국 사회가 유교 정신으로 이어져 오기 때문에 늘 약자가 양보하는 세상입니다. 근데 지금은 저기 강자가 약자를 보호해 주는 게 경제민주화고, 우리 이 대표님이 저 좀 살려줘서 이박 연대 진짜 하자니까요.
예, 저는 저 우리 박 위원장님에 대해서 기대가 큽니다. 저 특히 보니까 박 위원장님은 목포 출신 아니세요? 목포가 홍어가 유명하잖아요. 숙성시키는 데는 아마 귀신이 있을 겁니다. 정치도 좀 잘 숙성시켜 주시고, 또 제가 영남이고 호남이 정치인데 우리 정치계에서 제일 또 갈등이 심했던 데가 양쪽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둘이만 잘 이렇게 하면은 누적된 갈등도 많이 풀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이건 마침 뭐 유권자의 날에 가셨다니까 또 제가 또 좀 기대를 하는 것은 이제는 진짜로 유권자들이 이 국회가 싸움판이 아니고 일터다 하는 인상을 갖도록 좀 같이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하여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아까 말씀하셨지만 국민도 달라지고 우리 국회도 달라져야 되지만은 이제 우리 민주통합당도 팔십오 석의 민주통합당이 아니에요.
그렇죠.
새누리당도 과거 백팔십 석의 새누리당이 아니에요. 엄격한 의미에서 보면은 백오십 석 대 야권 백사십 석이에요.
음.
국회 선진화법이 없다 하더라도 이제는 바로 이 대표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원내대표 경선에서 표가 누구도 독선, 독주, 독식하지 마라.
그렇게, 그,
이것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저도 강을 건넜으니까 뗏목을 묻어버리겠다. 이집트 속담인데, 내가 만약에 어떤 특정한 계파의 지원을 받아서 원내대표가 됐다고 하면은 저한테 요구를 할 거예요.
음.
그래서 강한 그런 독자적 리더십을 보일 때가 됐다. 또 우리 이 대표님은 명실상부한 최대 세력의 백업을 받고 있으니까 책임 대표 되십시오.
그것도 무슨 얘기?
<laughs>
또 보면은 사실은 당이 크다고 강자가 아니고 이 정치 구단하고 이 또 백면서생하고 비교하면 또 차이가 나거든요.
아이고 또 이게 무슨 말씀을.
저기 좀 잘 가르쳐 주십시오.
아니 아니 그 저 겸손의 말씀이시고.
진짜로 국민들이 지쳐 있습니다.
배터리 남아 있는 것도 안 쓰시네요.
조금 더 옛날처럼 싸우다가는 아마 둘 다 다 쫓겨날 겁니다.
<laughs> 자 이제 조금.